예, 오늘 토크합니다 시간에서는 여름의 적 다이어트, 예, 이 문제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이덕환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암예방센터 운동처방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 참 직책이라고 할까요? 깁니다.
네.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암예방센터 운동처방사.
네.
어떤 일을 하시는 분입니까?
어, 일단은 이제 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생존자분들이나 또는 이제 지금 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어, 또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거나 또는 이제 수술 이후에 그들의 이제 삶의 질을 높여주는데 어, 기여를 하는 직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음. 그렇군요.
네.
풋볼 선수를, 아, 럭비 선수를 하셨다고요?
아, 네. 제가 이제 연세대학교에서 어, 대학교 때 이 학년 때까지 이제 럭비 선수를 하다가 네.
네. 음, 그렇군요. 이 뵙기만 해도 이 어떤 건강 포화 상태 같은 거를 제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하여간 뭐 건강에 대해서는 정말 일가견이 있는 것을 몸 스스로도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그런 분인 것 같아서, 더군다나 아, 암예방센터에서 암 환자 또는 암을 예방하고자 하는 아, 시민들을 위해서 어, 운동을 같이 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더 어, 다이어트에 대해서 어, 좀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네.
우선 그 암예방센터 얘기는 좀 이따가 하고요.
네.
그 지금 뭐, 어, 일단 제가 문제입니다. 제가 그, 예, 그 제가 참 문제고, 수영복을 입어본 지가 언제인지도 잘 기억을 못하겠고 그런 상황인데, 이 단기간에 좀 체중을 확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아,
운동선수 출신이었으니까.
아, 네. 일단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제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운동에 관한 지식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의사 또는 뭐 변호사, 간호사 등의 직업군들이 요하는 전문 지식과는 다르게 이게 정형화되어 있는 지식이 아닙니다.
네. 아하.
네, 따라서 이제 저는 이제 운동선수로서, 그리고 이제 교내에서 이제 트레이너로서, 그리고 이제 연구자로서, 그리고 논문을 베이스로 해서 제가 이제 답변 또는 이제 어, 지식을 드릴 텐데, 이게 또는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일단 먼저 사전에 이걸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이제 말씀해 주신 게 이제 단기간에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라는 질문이셨는데, 제가 요, 이, 이 질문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네. 음. 예. 네. 예. 네.
단기간에 음, 일단은 체중이 감량하기 위해서는 섭취하는 양보다 사용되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많으면 일단은 어, 체중이 감량되는 이 메커니즘인데, 어, 보통 이제 운동 방법보다는 식이를 많이 컨트롤해서 이제 체중을 감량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데, 이제 식이만을 컨트롤하게 되면은 이제 이 체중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들이 또 발생하고, 그리고 이제 치-, 어, 식이와 이제 운동이 병행됐을 때 낼 수 있는 시너지 효과를 이제 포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운동 방법 중에서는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제 다관절 운동이라 그래가지고, 네, 어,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뭐 스쿼트라든가 또는 벤치프레스라든가 데드리프트라든가, 어, 어, 두 가지 이상의 관절이 사용되는 운동이 다관절이라고 하거든요.
음. 예. 네. 다관절 운동이요. 예. 음. 예.
네, 그래서 그 관절의 그 다관절 운동을 하면은 단순 관절의 운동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운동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그렇군요.
네.
단순히 앉았다 일어났다 이거보다는 웅크렸다 다시 일어나서 뛰고 뭐 이런 방법, 그렇게 하는 것이 더 효과가 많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아, 네. 그러니까 뭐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이제 그렇긴 한데, 이제 그 웅크렸다가 점프를 뛰었다가 뭐 이런 식의 것들이 추가가 되면 좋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제 뭐 중량을 올린다든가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 이제 말씀하신 앉았다 일어났다, 이제 스쿼트라고 하는 건데, 이 스쿼트를 중량을 올린다든가 또는 휴식 시간을 조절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어, 개수를 좀 더 많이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다양합니다.
관절 많이 움직이니까. 음. 네. 음. 예. 네. 음. 그렇군요.
네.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라. 결국은 이, 이 말씀이시죠.
네, 일반적인, 어, 네, 그거는 네, 틀릴 수가 없는 <laughs> 말이기 때문에, 네.
뭐 진리인가요? 그렇군요. 근데 관절을 많이 움직이라라는 말씀은 제가 좀, 예, 특이하게 좀 듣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관절을 많이 움직여라는 것라기보다 한 동작에 가장 많은 가동 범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운동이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모시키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방금 계속 이제 <laughs> 스쿼트에 관련돼서만 말씀드리는데, 스쿼트가 앉았다가 일어났다 할 때 만들어진 이 가동 범위가 다른 운동들에 비해서 훨씬 더 크고 더 많은 근육들을 이제 가장 몸, 이제 체, 어, 인체에서 가장 많은 근육을 가지고 있는 부위가 이제 하체입니다.
예, 그렇군요. 아,
네. 하체의 근육을 어, 한 동작에 더 많은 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게 효율적이고 보다 빠른 이제 체중 감량에. 네.
알겠습니다. 예. 뱃살 어떡합니까, 뱃살?
아, 이게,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여쭤보셔서 이게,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체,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뱃살.
네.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중이 증가하게 되면 첫 번째로 이제 증가하는 곳이 뱃살이고, 여성분들은 이제 하체인데, 뭐 여성분들도 물론 복부에 가-, 관-, 관심이 많으시겠지만, 이게 안타깝게도 이게 체중 그리고 이제 외형적으로 보여, 보여지는, 어, 이 체중 감량은 저희가 욕조에 물을 받아놓고 욕조 따개를 딴다고 해서 한 부분만 이렇게 따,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전체적으로 내려가죠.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뱃살만을 빼기 위한 운동이라기보다 외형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어, 뱃살이 안 보이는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운동 같은 경우는 뭐 복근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 특정 부위에 쌓여있는 지방만을 걷어내는 운동은 네.
음, 네. 없습니까? 예.
저는 밥을 안 먹으면 홀쭉한데 배가 밥을 많이 먹으면 많이 나옵니다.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게 <laughs> 이게 이제 저희가 어, 밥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시는 게 이제 탄수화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 네, 뭐 이게 네, 식사라고 하는데,
식사라고 하죠. 예, 예. 뭘 먹었을 때 더 나온다는 얘기죠.
네, 이게 아무래도 탄수화물로 예를 들면 탄수화물 일 그램당 가지 일 그램당 수분 함유량을 약 이 점 칠 그램을 가지고 오거든요.
오.
그래서 저희가 뭐 짠 거를 먹는다든가 밥을 먹는다든가 했을 때, 어, 실질적으로 쌀은 이백 그램 먹었는데 저희가 막, 막 살이 찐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는 그건 대부분 수분이거든요.
네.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곡기를 <laughs> 이제 식사를, 식사를 제한한다든가 하면은 어, 단시간에 좀 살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그게 사실 수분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수분이, 수분을 컨트롤했기 때문에 이제, 어, 내가 뭐 한 이틀 동안 음식을 제한했는데 체중이 이렇게 감량했네.
음.
외형적으로 이렇게 보이네. 네, 그건 다 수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뭘 먹, 뭐 예를 들어서 뭐 밥을 먹는다든가 하면은 다시 또 올라오고.
음.
네.
아, 보면은 이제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많은데, 샐러드만 먹고 사는데도 살이 찐다. 예, 심지어 이제 물을 먹어도 살이 찐다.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좀 짜게 드시는 분들 아닙니까?
물처럼 뭘 드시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은 방법.
아하, 물처럼.
이게 몸은 거짓말을 절대 안 하거든요.
음.
샐러드를 얼마만큼 드시는지 또는 샐러드 외에 뭘 드시는지를 한번. 사실 그런 체형은 따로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음, 샐러드에다가 계란 찐 것도 한 판 먹고, 닭가슴살 또 먹고, 고구마 또 쪄 먹고.
아, 그거, 그게 문제가 있겠죠. 네. 그게 문제가 있겠죠. 그건 샐러드를 먹는 게 아니라 그 계란에 샐러드를 곁들여 먹은 거겠죠. 네.
아하, 그렇게 되는 거군요.
네.
샐러드로 폭식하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네. 근데 샐러드만 폭식을 했을 때 제가 <laughs> 살이 찌셨다는 분들은 한 번도 뵙지를 못했기 때문에, 네.
그건 또 아니군요. 예.
샐러드에 무엇을 곁들여 드셨는지가,
곁들인 거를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얘기가 나오는데, 고기, 그 다음에 탄수화물, 술, 이 중에 제일 그 다이어트의 적이 뭡니까?
네. 네.
물론 세 개를 다 같이 먹는 거겠습니다만.
네. 가장 이제 적은 사실은 탄수화물이죠. 특히나 한국 사람들한테는.
네.
왜냐면 주식이 이제 저희는 쌀이다 보니까, 어, 저희가 이제 육 대 영양소가 있는데, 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물, 바이타민, 무기질.
예.
근데 요 중에서 세 가지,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아, 지방은 탄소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유기영양소거든요.
예. 음. 예.
이 영양소를 분해해서 저희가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이게 이 영양소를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은 이제 바로 이제 체중 증가로 직결이 돼버리는 거죠.
예. 네. 아하.
근데 이게, 어, 탄수화물과 이제 단백질 경우에는 저희가 일, 필요한 양 이상으로 섭취를 했을 때 지방으로 전환이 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지방도 섭취를 하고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했으면 다 이제 지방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음.
그럼 그게 바로 체중 증가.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름입니다.
네.
여름이고 또 특히 이제 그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여름이다. 땀을 많이 흘리니까 단기간에 좀 빼야 되겠다 해서 무리하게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여름철에 에, 다이어트 혹은 운동하면서 주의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일단은 뭐 계절뿐만이 아니라 운동을 할 때 항상 주의해야 되는 건 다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특히 여름철에 운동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수분 섭취거든요.
아, 네.
이게 뭐 야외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좀 더 문제가 되겠지만, 실내에서 이제 뭐 피트니스 센터라든가 뭐 다른 곳에서 뭐 실내에서 하는 운동을 하셨을 때도 수분 섭취를 상당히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이 수분 섭취를 얼마만큼 하셨는지 어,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어, 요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단순하긴 하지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어, 소변 색깔을 알아보는 거.
예. 네. 어, 그게 나옵니까?
소변 색깔을, 소변 색깔이 이제 옅은 투명색이 아니, 좀 옅은 이제 노란색 또는 투명색이 아니면은 어, 진한 노란색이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어, 수분이, 체내에 있는 수분이 이제 어, 충분하지 않다는 뜻이거든요.
어, 그러면은, 아, 소변 색깔이 진하면 물을 많이 먹어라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네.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비타민 B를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이제 수분을 많이 드시더라도 거기 안에 있는 다른 어떤 물질들 때문에 소변 색깔이 좀 상당히 노랗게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어, 네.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실질적으로 느끼는 갈증입니다. 갈증.
네.
네. 제가 갈증이 많이 나면 어, 몸에서 물을 필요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음식을 짜게 먹거나 그러면은 삼투압 반응으로 물을 계속 많이 마시게 되는데, 그것도 이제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이제 본인의 수분 섭취량을 하, 확인할 수 있는 뭐 단순한 방법이죠.
음, 네.
아주 쉽고 단순한 방법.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 요요는 제일 무서운 거죠?
네, 요요.
이름도 요요입니다. 무서운 요요.
네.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아, 이게 참 체중 감량이 되게 어려운 게, 이게 사실은 어, 메인터넌스거든요. 유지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유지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지속 가능한 계획을 수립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게 어려우니까 요요가 계속 오겠죠.
이게, 네. 이게 보통 이제 운동을 처음 하시거나 이제 다이어트 체중 감량을 이렇게 계획해 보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평생 하고 있습니다.
네.
평생.
그러니까 이게 참, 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 게 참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좀 지속 가능한 계획을 수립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저희가 예를 들어서 전교에서 뭐 하위 십 퍼센트 하던 친구들이 전교 일 등 공부법을 따라한다고 해서 될 수가 없는 것처럼, 이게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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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별로 이제 운동을 이제 하는 게, 아, 이제 체중 감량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어, 예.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예를 들어서 운동을 또는 체중 감량을 하신다고 했을 때 일단은 운동에 몸을 적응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한 달, 두 달을.
약 한 달 또는 두 달 정도는 꾸준히 운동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이어트를, 그러니까 이제 식이를 조절을 하는 거죠.
예. 음.
그런 식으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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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변화를 이제 증진적으로 늘려가면은 체중은 유지도 되고 감량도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본인의 몸 상태를 인정을 하고, 어, 겸손하게, 아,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계속, 대신은, 에, 이렇게 길게 계속, 어, 계속적으로 해가지고 몸을 움직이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네. 네.
요요를 막기 위한 그런 중요한, 아, 방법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됐습니다. 이거 다이어트 얘기하다가, 어, 이 암 환자들 어떤 운동이 있는지 이 얘기를 좀, 어, 듣고 싶었는데 시간이 다 가버렸습니다.
네. 아.
다음에 한번 더 모시면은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뭐, 저야 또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시면 상당히 영광스럽기 때문에, 네.
예. 네, 지금 보면은 아주, 예, 부럽습니다.
언제든지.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